어와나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 출애굽기 십이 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날은 어두컴컴한 밤이었어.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그 밤에 애굽의 온 나라에 울음소리가 가득했어. 내 아들, 내 큰아들, 내 장자가 숨을 쉬지 않아. 가난한 집에서도 왕궁에서도 울음소리가 가득했어. 맥없이 큰아들이 쓰러지면서 죽는 거야. 그런데 이상하게도 애굽 땅에 살고 있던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집에서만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았어. 쥐죽은 듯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 너무 무서운 밤이었는데 이집트에 어떤 일이 난 걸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기 위해 양을 치던 팔십 살 먹은 모세를 사용하기로 결정했지. 양치기일지라도 상관없었거든. 하나님이 크신 분이니까. 모세는 바로 왕에게 갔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은 내 백성이다. 내 백성을 풀어주라. 그렇지 않으면 애굽 온 땅에 재앙이 내릴 것이다. 이 말을 바로는 들었을까? 하나님, 내가 말하는 하나님이 누구지? 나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낼 수 없어. 무서운 재앙을 보냈어. 모든 물이 피가 되게 하고 개구리가 온 집에 가득 차고 먹는 그릇과 침실에까지 올라오고 먼지가 이가 되는 재앙을 주었어. 이만큼이면 하나님 앞에 손들 만한데 바로는 마음이 더 강팍해져서 이스라엘을 내보지 않, 내보내지 않았어. 파리떼가 온 땅을 가득 채워 애굽 사람들을 괴롭히고 짐승들이 죽고 사람들이 병들어 죽게 되고 우박이 내려서 농사가 다 망치고 메뚜기 떼가 와르르 몰려와서 나무와 풀을 먹게 하고 모든 사람들이 삼 일 동안 흑암, 아주 캄캄한 곳에 지내도록 했어. 아홉 가지 재앙을 내려 이집트가 완전히 망할 정도로 큰 재앙을 그들은 받았지만 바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 하나님이 내리신 아홉 가지의 재앙은 애굽 백성들이 높이고 섬기는 신들이었어. 그런데 그 가짜 신들을 하나님이 조물락조물락 했으니 하나님이 그들에게 어떤 분으로 보였을까? 가짜 신에 속아서 살았던 애굽 사람들이었잖아. 진짜 신은 하나님인데 그들은 알아보지 못했던 거야. 돌처럼 굳어진 바로 왕에게 열 번째 재앙, 무시무시한 재앙을 내리기로 하셨어.
한밤중에 하나님께서 애굽의 모든 집에 들어가 처음 태어난 사람과 처음 태어난 가족들을 모두 다 죽게 하는 재앙이었어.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한 가지 방법을 알려주셨어. 어떤 방법이었을까? 집집마다 일 년 된 숫 양을 잡고 그 양의 피를 문 기둥과 위쪽에 바르라. 하나님이 애굽을 치기 위해 내려오실 때 만약 그 집에 피를 보면 넘어가고 그 피가 문에 묻혀있지 않으면 그 집에 들어가서 처음 난 모든 것이 죽게 될 거야. 이렇게 사는 방법을 알려주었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듣고 순종했어. 모두들 바빴어. 양을 잡고 그 피를 그릇에 받아 문설주에 바르기 시작했지. 그리고 집 밖에는 절대 나오지 않고 안에서 무교병을 먹으며 쓴나물을 함께 먹었어. 쓴나물은 마치 애굽에서 고통스러운 쓴맛과 같았어. 그런데 바로와 그 신하들과 애굽 사람들은 이 재앙을 진짜 우습게 여겼어. 애굽 사람들은 무슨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 피를 보면 죽지 않는다나? 양의 피가 뭐라고? 흥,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 저 백성들은 참 이상한 백성들이야. 그날 밤 애굽의 온 땅에 비명소리가 나기 시작했어. 바로 왕의 아들뿐만 아니라 애굽의 모든 처음 난 아들들이 갑자기 숨이 멎고 죽기 시작하는 거야. 하나님은 진짜 하시기 시작했지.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바로와 애굽 사람들 앞에서 이스라엘 하나님은 진짜 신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어. 이스라엘 백성의 집에서는 어떤 일이 났을까? 옆에서 들려오는 비명소리들이 심장을 콩콩 튀게 만들었지만 큰아들이 괜찮은 거야. 정말 죽지 않는 거야. 문설주에 그 양의 피만 발랐는데 그냥 넘어가신 거지. 와, 살았다. 진짜 살았어. 문설주에 바른 그 양의 피 때문에 우리가 살았어. 하나님이 살려주셨어. 내가 그 피를 볼 때에 내가 너희들을 넘어갈 거야. 큰 구원이 일어난 거야. 이집트인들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모두 모두 놀랐어. 이런 구원이 어디 있었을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어. 이날을 유월절이라고 해.
이스라엘 백성들에는 이날이 너무 커서 너희들은 계속 계속 이날을 기억하고 이날을 기념하라. 그런데 그보다 더 큰 구원이 왔어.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하나님은 다시 한번 큰 구원의 일을 하셨어. 양이 죽는 것하고는 진짜 달라. 진짜 어린 양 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이 땅에 직접 오신 거야. 유월절날 양처럼 죽으신 거지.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아무리 더러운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숨겨진 죄라고 할지라도 그 죄를 하나님이 보셨지만 공의 하나님이니까 죄의 대가대로 행한다면 이 세상에 살아남아 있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런데 하나님이 그 죄를 보았지만 문설주에 양의 피를 본 천사가 그냥 넘어가듯 우리의 죄를 보았지만 하나님이 어린 양 대신 예수님 때문에 그냥 넘어가신 거야. 용서해 주신 거지. 못생겼던, 똑똑하던, 거짓말을 했던, 욕쟁이던, 나쁜 짓을 많이 했던 상관없어. 우리를 용서하시고 내가 너희 마음의 문에 예수의 피가 묻은 것을 볼 때에 너를 죽음으로 너를 심판하지 않고 내가 너를 넘어갈 거야. 그래서 영원히 우린 용서받은 거야. 예수님 아니면 진짜 큰일 날 뻔했지. 우리를 용서하신 그 하나님을 진짜 진짜 믿니? 우리의 죄를 보고도 내가 그 피, 예수의 피를 볼 때 내가 너, 은유 너를, 이한이 너를 내가 넘어갈 거야. 그 용서하신 사랑을 정말 믿니? 많이 많이 감사하자. 더 이상 죄에 빠지지 않도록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우리 어와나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길 바래요. 우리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 그 피 때문에 내가 용서받았다는 거. 우리 같이 기도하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린 양의 그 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살아난 것처럼 우리의 죄로 인해 심판받아 모두 다 죽게 될 뻔했는데 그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살아났다는 것을 잊지 않고 우리를 용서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꼭 간직하고 더 이상 죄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 어와나 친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 예수님 때문에 또 한 주간 힘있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